열어봤어?
예? 아, 또 너무 궁금해서요.
와, 왕자님이 큰일 났네. 왕자님이 절대 열어보지 말라고 했는데 사고를 쳤구만. 결국 사고를 가슴이 호흡이
어르신! 어르신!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아니, 구급차를 불러. 그 앰뷸런스.
아이고, 아이고, 전화번호가 017인가 01 뭐야 그거.
아이고, 앰뷸런스가 117이 어딨어? 치매야?
아이고,
앰뷸런스는 118!
아이고, 그렇구나.
가슴이 심장이 호흡이
아이고, 아이고, 구급차 빨리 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영감 못 가네. 구급차 빨리.
소용없어.
구급차 빨리 와야 되겠다. 큰일 났네.
아니, 소용이
소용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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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없다니요, 영감님!
나
아이고, 아이고,
별에서 온 사람. 지구약 주사는 못 맞죠. 지구약은 쇼크 부작용. 주사도 못 맞고 지구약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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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그래? 아이고, 노인네 죽은 거야?
아이고, 큰일 났네. 구급차 빨리 와야 돼. 아이고, 뭐야.
엄마, 숨을 안 쉬나 봐.
아이고, 구급차 빨리 와야 돼.
구급차, 구급차, 아야야야, 일단 냉수부터.
냉수가 이 할머니가 숨도 안 쉴 때 무슨 냉수가 뭐 필요해, 지금 냉수가.
아유, 큰일 났네. 별에서 온 너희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알았다.
어허, 이걸 어쩌나.
우리 심폐소생술 인공호흡을 시켜야 되겠어요.
이걸 어쩌나. 어허. 그래,
인공호흡.
아, 그래.
그래.
방주 풀러서 헐렁헐렁, 어? 지퍼를 풀러.
그래. 입하고 입하고 딱 맞대고 세게 딱 한번 해봐.
그래, 그래.
세게, 좀 세게. 아, 입하고 입하고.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어? 주둥이야, 주둥이를 딱 맞추고 입술 박치기.
그래, 딱 살아 해봐.
한번 해봐.
아유, 안 되나.
아이고, 그래, 진짜 키스하든. 너는 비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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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내가 해볼게. 아니야, 언니. 나도 잘할 수 있어.
아이고, 참.
세게.
또 세게, 또 세게, 또 세게.
그렇지.
아, 그 영감 일어나신다. 아이고, 영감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영감님.
호흡이 돌아왔어요.
아, 영감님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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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어떻게 큰일 날 뻔했어.
아이고, 영감님 큰일 날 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앉으세요. 여기.
영감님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진짜. 큰일 날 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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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맞으면 해드려요.
아니, 가만 있어봐봐. 아니, 근데 여기에 웬 글씨가 있네?
뭐야?
어? 봐봐.
아니 이거 문신으로 새겨놨네 이거. 아예.
아니 그러니까 지워지지 않게 문신으로? 어?
이거 우리 왕자님이 잊어먹지 말라고 지워지지 않게 내 몸에다 이렇게 적어놓지.
010 99 88 234 전화번호네.
아유, 그러면 그렇지. 아유, 치매 노인 나가서 길을 깜빡깜빡 잃어버리고 하니까 아들이나 며느리가 그랬겠지. <laughs>
이쪽 팔에도 있는데.
이것은 내 딸이 새겨놓았어.
아유, 빨리 일단 가족들한테 전화부터 해요.
나?
가족들한테.
그래. 전화해보자. 아유, 전화비 오늘 엄청나게 나가네. 내 전화비 이거 오늘 참. 아유, 이거 참.
여보세요? 어느 노인이 별나라에서 왔다면서 쓰러졌는데요. 아들, 아버님이라고요? 금방 오겠다고. 예예, 알았습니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젊은 여자네. 젊은 여자가 여보세요. 아, 어떤 놈이 이렇게 길에 쓰러졌는데. 아, 예. 금방 오시겠단데. 금방 오겠다. 금방.
아유, 그래도 다행이네요. 한쪽은 아들이고 한쪽은 딸이고.
그래 말이야. 예.
<laughs> 그래도 금방 달려온다니까 효자는 효자네. <laughs>
아, 저 여자 저 명다방 아가씨 아니야? 명다방 아가씨. 아니,
할아버지,
이리요, 우리 미숙이.
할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길거리에 쓰러지면 어떡해요?
우리 미숙이, 우리 착한 미숙이.
할아버지, 저 바쁜 사람이에요. 먹고 살아야 해요. 이렇게 길거리에 쓰러졌다는데 안 와볼 수 없잖아요.
그래, 그래. 너 같이 집에 가면 안 쓰러질 거야.
아버지?
미숙이 찾았다.
아버지, 왜 또 이러세요? 미숙이 누나는 죽었다고요. 제가 이모 우도청에 가서 확인도 했다니까요.
아, 얘야, 왜 이러니? 여기 미숙이 있잖니? 자, 봐라, 미숙이.
어디요? 어디 있는데요? 누가 미숙인데요? 왜 자꾸 이러세요? 주변 사람들 다 힘들어요. 왜 맨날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매정하셔요?
그냥 누나라고 불러줘요. 치매 노인 불쌍하잖아요. 어? 어? 얼마나 자식이 보고프겠어요.
누나? 누님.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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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아시다시피 저희 아버님 정신이 왔다 갔다 치매십니다.
저도 사실 탈북자입니다. 아버지께서 자꾸 딸이라고 찾아와서리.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만 며칠만이라도 누나처럼 해주시면, 아니 딸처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왔다 갔다 하셔서 이북에 두고 온 가족이 있는데 3살 때 헤어진 딸로 착각을 하고 특히 이북 사투리만 들으시면 더 저러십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눈치는 채고 있었습니다. 더 다정히 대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했습니다.
오래 못 사실 분입니다. 예, 오래 못 사실 거예요. 그러니 다만 며칠만이라도.
저도 북에 부모님이 계십니다. 가슴이 미어집니다.
아, 스토리가 이렇게 되는 거네. 별나라에서 왔다는 게 뭐예요?
아, 저희 아버님 고향이십니다. 함경도 청진 별마루촌에서 피난 오셨습니다.
아, 그래서 별나라에서 왔다, 별나라로 간다 했구만.
예, 예.
아, 오직 고향이 그립고 가족이 보고 싶었으면 저런.
아유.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저 하늘 저 산 아래 아득한 천리
예, 차량 신청할게요.
언제나 내려가 사양할수
남문로데오 청소년 문화공연장. 여기서 용인으로요. 예?
꿈에 본 내 고향은 마냥 그리워.
청소년 문화공연장. 아니요. 남문로데오. 예, 예. 예.
북에다가 두고 온 가족끼리 새로운 가족으로
문화공연장. 예, 예.
오손도손 살면 되겠네요.
네, 제가 장사를 해서 먹고는 삽니다. 혼자 내려오셨으면 저희와 가족처럼 살아요.
가족이요?
네.
아이, 그럼 좋지. 이상 가족끼리 외로움도 달랠 겸
응.
남문로데오 청소년 문화공연장.
참 좋아.
알겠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 생각 뭐 그냥.
감사합니다.
남문로데오.
아이, 좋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좀 뭐야?
아이고, 이거 뭐야? 아니, 웬 도끼가?
이거 버스.
남문로데오 청소년 문화공연장.
미숙아, 자, 이거 받아라.
예예. 용인 집이요.
너 만나면 주려고 준비한 선물이야.
은하수 빌라요.
네, 아바이.
아, 날래 실어라야.
예. 지금 제 앞에 몇 명 있어요? 부탁할게요. 예.
아, 집에 가서 신하고 왔습니다.
그래? 그럼 빨리 집에 가야지. 자, 가자. 너를 만나니까 힘이 솟는다. 얼른 가자.
네, 아바이 갑시다.
야야야, 여자 명다방 어떡하고, 명다방은, 명다방.
아, 다방 언니한테는 제가 전화 따르겠습니다.
명다방.
그래, 그럼 빨리 때리라고. 다방 마담 저기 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이래? 아이, 호떡집에 불났나?
언니, 저 아바이 찾았습니다.
아이, 정말? 아유, 잘 됐다, 야. 아유, 잘 됐어.
그래, 어서 집에 가자.
네, 아바이 갑시다.
같이 가자.
아이, 진짜 좋네. 잘 됐네.
잘 됐어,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아이고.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어나네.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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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반갑습니다.
그 아름다운 달나라로 갈 수 있다면 진실한 사랑은 뭔가 괴로운 눈물 흘렸네. 헤어져간 사랑 많았다. 너무나 슬픈 세상이었기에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어나네.
꿀몽이 확실한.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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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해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